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오늘은 아 레벨우가 백 레벨 누런색의 대빵이, 그 대빵이가 백 레벨을 찍고 벌써 이십이 퍼센트나 찍었네요. 거기다가 피닉스까지 뽑아버려가지고 지금 전투력이 칠만 칠천오백. 에, 누가 우리 둥지형 때렸어. 얼굴에 멍이 많이 들었어. 얼굴에 멍이 들었어 내가? 호전펫에 피닉스 한 마리 막 날갯짓 개 지려버리고요. 자, 공격력 십오에 방어력 이십이에 근회 십 괜찮고, 원피감 삼십에다가 피해감소 십이에다가 마취회 칠 퍼센트. 오, 요것도 뭐 괜찮네. 음. 자, 요거. 자, 치명타 피해감소 십오 퍼센트, 대공 십칠에 공격력 십칠에 치명타 발동 확률 칠 퍼센트. 이거 좋구만. 이 첫 번째 줄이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막 개론날이 좋아 버린다라는 말씀입니다. 영웅팬 몇 마리죠? 아, 금호. 이번에 추가된 금호가 한 마리 없고, 희귀는 아, 호랑이 기운 담비를 뽑았네요. 자, 전설은 사전패. 에, 영혼석 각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혼석 각인 촥. 치명타 회피 확률 일 점 오 퍼센트의 대인 피해 감소 삼, 치피증 십오 퍼센트의 치명타 회피 확률 이 퍼센트, 치명타 피해 증가 이십 퍼센트의 대인 피해 감소 칠, 치명타 피해 증가 십 퍼센트의 수면 저항 이 퍼센트, 민첩 사의 에이치피 물약 개복량 이 퍼센트. 전반적으로 다 좋은데 지금 치명타 회피 확률을 찍으려고 지금 계속해서 도전 중인 모습이 보입니다. 에. 어허, 막 깔쌈하구만. 캐시약세 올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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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에 예, 올 거시기 해놓고, 요거는 이제 추가되면, 음? 어, 이월 이십사일날 신규 클래스 추가되면 그때 이제 맵도 추가되고, 그때 이제 보스도 추가되면 스페셜 몬도까지 추가될 거다른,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모아둔 모습. 하지만 이 옆에 굉장히 영롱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 뭐냐? 예, 제왕의 벤지. 캬, 지려버린다. 대인 피해 감소 이십, 대인 방어 삼십오, 침묵 저항 십 퍼센트, 기절 저항 무려 팔 퍼센트. 클래스! 영부 발라지면 좋은데 이거 영부 안 발라지지? 아, 이거 영부를 좀 발라지게 좀, 어, 해야 되겠네. 다른 거는 번쩍거리는데 이거 안 반짝거리잖아. 이거 만약에 그러면 영부가 된다라고 하면 어떤 능력치가 붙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인 방어 뭐 십오 뭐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 대인 방어 십오? 음, 음, 마방이 없으니까 마방 이십 올려주면 좋다. 아, 주면 영방 안 낀다. 그러네. 어, 공격력 다섯 번 박아서 이십일에 max인데 십팔, 명중 오십 다시 육십, 명중, 어, 잘 박혔고, 치발 구 점 육 퍼센트 괜찮고, 최종 공격 피해량을 뺐네.
젖소 우유농장 쫑포성님.
이거를 뺐네. 최종 공격 피해량을.
아... 조금 아쉬운데? 어, 좀 아쉬워요. 최종 공격 피해량이랑 치명타 피해 증가랑 아, 공격력만 풀로 채우면, 예, 뭐 그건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어쨌든 좋을 텐데. 좋을 텐데. 예, 소울의, 소울 방어력 사십팔 다시 육십, 마방 삼, 에이치피 천사백십, 클래스. 이게 제대로 된 뻥투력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게 뻥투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하지만 결국에, 예, 우리가 전투를 할 때, 어, 베르를 하잖아. 집으로 귀환을 한단 말이야. 그때 피가 막 삼백 남고 이백 남고 막 그럴 때가 있단 말이야. 이게 천사백십이 올라감으로써 어, 내 목숨을 한 번 더 구해준다. 이거는 아, 우리 헬도 형께서 우리 대빵이한테 피닉을 축하한다며. 구, 피감 이십사, 원피감, 금피감, 최종 피해량 감소. 좋아요. 극한의 소울. 오, 치회, 치피감, 오, 치피감 높아요. 마치회 구 점 이, 대공, 대방, 대인원의 대인 근해까지 싹 찍고 엠피 자연회복을, 어, 좋습니다. 요 정도면은, 예, 상타치, 예, 요 정도면 상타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